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김민수 전 국민의힘 대변인은요, 최근 이영풍 티비에 출연하여 오는 팔월에 있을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최고위원으로 출마를 결심한 이유를 직접 밝혔습니다. 그는 보수의 가치를 주장해도 목소리가 작고 힘이 없다며 자신이 직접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목소리에 힘을 실을 수 있는 위치에 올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민수 전 대변인은 정치인으로서의 의리와 신의를 중시하며 말뿐인 변화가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하는 모습으로 당을 혁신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이런 젊은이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는 아직 공식 출마 선언하기 전이지만 친한 동료들과 논의하며 당원들에게 강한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몸으로 행동으로 보여주겠다는 그의 다짐은 이번 최고위원 선거를 통해 진짜 보수다운 변화를 구체화하겠다는 메시지입니다. 김민수 전 대변인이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하려는 과제는 국민의힘 내에서 심화되고 있는 좌경화 현상의 중단입니다. 그렇죠. 지금 국민의힘의 정, 국회의원 중에도요, 좌경화돼가고 있는 국회의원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잘 지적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김 전 대변인은 이를 블루컷으로 명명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이 살 길은 좌경화 현상을 중단시켜야 됩니다. 이게 중국으로부터 돈으로 매수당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예단하지는 않겠지만 그런 경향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내용을 압니다. 음. 내부에서 보수 가치를 옹호하는 이들을 극우라 비난하는 문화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며 이는 보수 정당의 미래를 위협하는 내부 갈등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민주당과의 투쟁 과정에서도 동료를 공격하는 일이 벌어지는 현실을 지적하며 보수 통합과 단결을 위해 좌경화 현상을 반드시 저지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런 정치인들이 국민의힘에 많아야 국민의힘이 발전하는 겁니다. 또한 정치권 내 전통적인 학력, 인맥 중심 기회 제공에서 벗어나 투쟁력이 있어야 돼요. 설득력이 있어야 돼요. 정책 역량 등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실력 중심의 당체제로 거듭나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이는 보수의 경쟁력 회복과 신뢰 구축의 필수적인 혁신 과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이 살 길은요, 청년 중심으로 정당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음, 십, 이십, 삼십 세대가 지지를 하는 그런 지지하고 확보에 나서야 국민의힘은 미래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김민수 전 대변인은 보수정당이 청년 세대인 십 대부터 삼십 대의 지지 없이는 미래가 없다고 강조합니다. 아주 잘 지적했습니다. 사공오공 세대 내 좌파 지지층 증가와 칠공팔공 세대 노쇠화가 맞물린 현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반드시 청년 중심으로 전환해야 함을 절박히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는 청년 인재 발굴과 정책 연구, 실천 의지를 통한 청년 중심 정당으로의 완전한 전환을 약속하며 이번 선거를 보수 혁신의 전환점으로 삼을 것을 천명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를 인용하며 김 대변인은 강력한 투쟁력 없는 지도부가 보수 정당의 몰락을 불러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보수 내부 결속과 동지애를 강조하면서 좌파처럼 내부 공격에 단호히 맞서는 강한 투쟁 정치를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싸우지 않는 것이 오히려 적폐라는 그의 발언은 보수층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정책적으로는 자유, 권리, 사유재산, 경제 활성화, 국방, 법치 등 보수의 핵심 가치를 토대로 한 정당 정립을 목표로 합니다. 좌경화가 반복될 경우 지지자 이탈과 지지율 폭락이 불가피하다는 경고도 덧붙였습니다. 이게 바로 혁신입니다. 음, 그냥 혁신이 아니죠. 투쟁과 혁신입니다. 예, 진짜 보수다운 보수가 되어야 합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좌경화 중단을 막아, 중단을 시켜야 된다고 말이죠. 음? 진짜 보수다운 변화를 외치고 있잖아요. 자, 김민수 전 대변인은 국민과 당원에게 힘있는 목소리를 바탕으로 진정한 변화를 보여주겠다고 약속하면서 보수 정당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인물로 주목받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출마는 의리와 신의를 바탕으로 한 실천적 리더십과 보수 혁신을 열망하는 당내의 지지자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젊은이들이, 용기 있는 젊은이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의힘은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김민수 전 대변인이 최고위원에 도전하겠다고 도전장을 냈습니다. 바로 보수의 선봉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정치인들을 유입해서 정말 국민의힘이 리더십과 보수 혁신할 수 있는 진짜 투쟁과 혁신으로 진짜 보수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이런 무서운 젊은이들이 나와서 강한 투쟁 정치를 해야만이 국민의힘 미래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김민수 전 대변인이 보수층에 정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